베란다에서 난초 쉽게 심기, 난초 쉽게 기르기 해가지고 제가 이끼에다가 기르고 있는 분이 좀 몇 분이 돼요. 한 여섯, 일곱 분 정도가 되는데요. 어, 이 복림분도 많이 커가지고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큰 분을 못 찾아갖고 분갈이를 못했어요. 근데 아, 제가 시골 고향집에 갔다 보니까 이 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아마 이십오 년, 삼십 년 전에 정도나 사서 난 분으로 썼던 것 같아요. 당시에는 이렇게 큰 분이 나왔죠. 지금은 안 나오는데 아마 이 분에다가 <laughs> 대주를 심으면은 아마 난석 한 포대 가지고 몇 개 못 심고 끝날 정도로 이 난분이 커가지고 그때 아마 무시 많았던 것 같아요. 난석 소비가 지금 분들하고 비교해 보면은 아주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 당시에는 큰데도 심어도 상관없는데 요즘에는 작은 분에다 심고 빨리 마르고 물을 자주 주는 그런 추세라서 작은 분에다 심는데요. <laughs> 아마 난석이 들어가면 일곱, 여덟 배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 큰 분을 못 구해 가지고 여태 분갈이를 미루다가 지금 분갈이를 오늘 하려고 그래요. 못 하신 분들은 지금 신화가 한참 움직이는데 무슨 소리냐, 정신나간 것 아니냐 하는데, 어, 이끼에다 심은 것은 분갈이를 해도 크게 지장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너무나 분이 꽉 찼어요. 꽉 차가지고 분갈이를 안 해주면은 신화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뿌리가 좀 많이 밑에가 상했네요. 근데 이끼에다 심으면은 이 정도 사는 게 괜찮하더라고요. 이거 분갈이 하는 방법은 그냥 이거 그냥 막 산소에서 갖고 온 이끼예요. 좀 채워주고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이 갓에다가 여기서 이리 옮겼는데 큰 줄 알았더니 별로 크지가 않았네요. 분이. 분갈이 끝입니다. 참 쉽죠? 이끼에다 키우니까. 음, 어, 이것도 지금 이끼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중학중투인데 아주 신화가 건강하게 잘 나오네요. 예전 촉에 비해서 이끼에 심을 때부터 무늬도 훨씬 좋아졌고요. 무늬가 좋죠. 극황색에 아주 잘 들었습니다. 금년 신화도 아주 잘 나오고 있네요. 이것도 이끼에 심었습니다. 이끼. 음. 이렇게 됐네요. 음, 이끼 감싸가지고 그냥 푹 넣어줘요. 아니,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얼마 키우기 쉽습니까? 난석이 들어가나요? 돈이 들어가나요? 어, <laughs> 약도 안 합니다. 비료도 안 해요. 그, 이끼가 부패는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끼에서 그래도 영양분을 나름대로 빨아먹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약도 않고 뭣도 아닙니다. 분갈이 그냥 더 크면은 푹 빼가지고 큰 볼에다 그냥 푹 꼽아줘요. 정말 쉽죠. 근데 왜 이렇게 재배하는 것을 우리 보면은 난 전문가들은 반대를 하더라고요. 난석에 심어서 길러야지 이건 아니라고 반대하는데, 이렇게 키우면은 일반인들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잖아요. 집에서 돈 안 들고 쉽게. 그럼으로써 애란 인구들이 늘어나고 그래야 난계가 발전하고. 네.
됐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다 난 좋아합니다. 아, 옛날 우리 선조들이 음, 난을 사군자라고 해가지고 일반 풀보다는 훨씬 더 음, 우리 인격체로서 격상을 시켜놨잖아요. 우리 국민들 난초 좋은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화초보다도 이에 대한 고귀하고 품격 있는 화초라고 생각하죠. 근데 쉽게 키우는 방법을 보급을 해야 됩니다. 아, 물론 전시에 나갈 그런 이제 품종들을, 전시품 같은 것은 참 달리 키워가지고 참 예쁘고 균형 잡히게 키워서 출품을 해야겠죠. 근데 일본 애들들 취미로 키우면 괜찮잖아요. 이렇게 키워도. 이렇게 좀 쉽게 키우는 방법을 적극 보급해가지고 애라인들이 좀 늘었으면 쓰겠습니다. 너무 어렵다, 난 키우기 힘들다, 그 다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에서 난초 쉽게 키워보기, 그리고 이끼 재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요 뒤에는 지금 계란 껍질 심어서 실험하고 있는 것들 잘 크고 있는데 풀들도 덩달아서 <laughs> 엄청 크네요. 다음에는 부엽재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부엽재배 삼 년 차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절반은 실패 같습니다. 선도에 근무할 때 사무실 바깥쪽에 난초를 놔두고 토요일날 나왔는데요. 선도 전 건물을 노란색 페인트 칠을 하면서 페인트가 날라서 묻어가지고, 보이시나요? 묻어가지고 난들이 좀 버렸습니다. 이 페인트 묻은 난들이 또 다 타버리고요. 또 페인트가 묻어갖고 타버리고, 장애도 좀 크는 게 좀 틀린 것 같더라고요. 안 보이네. 페인트가 많이 묻은, 지금은 좀 많이 벗겨졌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것도 다 페인트 묻어가지고 그래요.
근데 부엽재배 절반은 실패란 것은요, 어, 이 년까지는 잘 커요. 삼 년째 되니까 부엽이 이제 뭡니까, 더 부식되어 가지고 눌러지면서 좀 질척거리니까 좀 과습이랄까 그런 현상이 있네요. 부엽을 좀 갈아주거나 그게야 계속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다음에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